민주공화국의 위기 앞에서 228 민주의거로, 3.15 마산 의거로, 부마 항쟁으로 분연히 일어난, 그리고 저항했던 곳이 바로 이곳 영남 맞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경제발전의 심장으로서 전쟁의 폐허 위에서 산업화를 이뤄낸 것도 바로 영남입니다. 산업화와 민주화를 동시에 만들어낸 대한민국, 그리고 영남이 앞장서면 우리가 세계 표준이 되는 진짜 대한민국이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민주당에는 이미 승리의 길라잡이, 변화 발전의 설계도가 있습니다. 노무현, 문재인 두 대통령의 꿈인 균형 발전을 토대로 김경수 후보님이 말씀하시는 부울경 메가시티 비전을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 여러분. 동남권 발전의 발판이 될 북극 항로도 면밀하게 준비하겠습니다. 부울경에 모인 화물이 북극 항로를 통해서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배후단지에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조선, 해운 물류기업들이 자리한다면 동남권의 경제 부흥도 현실이 될 것입니다. 북극 항로 시대 준비를 위해서 해수부의 부산 이전 확실하게 시행하겠습니다. 부산을 명실상부한 해양도시로 일으켜 세우고 북극 항로가 열어젖힐 새로운 대항해 시대의 중심에 부울경이 위치하게 될 것입니다. 산업화의 신화 대구 경북에는 제조업과 첨단산업의 잠재력이 무궁무진합니다. 2차 산업 벨트와 미래형 자동차 부품 클러스터를 확실히 조성하고 바이오 산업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키우겠습니다. 대구 경북이 미래 산업의 중심지로 거듭나면 대한민국 산업화의 요람이라는 옛 명성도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국가적 위기의 거대 에너지를 K-이니셔티브라는 새 시대의 디딤돌로 바꿔야 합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이재명입니다.